자, 그렇다면 이제 대책에 대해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최대 변수, 결국은 이제 이달 중에 발표할 정부의 추가 대책인데요. 집값 안정을 위한 추가 대책, 어떤 대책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계십니까?
네. 네, 여러 가지 대책이 지금 준비되어 있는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예, 먼저 신 DTI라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총부채 상환 비율이라고 그러죠. 이것들이 새로운 개념의 신 DTI 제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사는 주택뿐만 아니라 종전에 매입했던 부동산까지도 다 포함해서 이 원리금을 상환하는 새로운 제도가 시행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요. 이 제도뿐만 아니라 DSR, 새로운 제도죠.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인데 말하자면 마이너스 금리라든지 자동차 할부금이라든지 또 카드 할부금 이런 것까지도 모든 부채가 다 포함이 되어서 이걸 원리금으로 상환할 수 있는지 소득으로 나누는 이런 제도도 도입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적격 대출 요건도 좀 더 강화될 것으로 보이죠. 그만큼 소득이 없는 사람들이 대출을 받아서 집을 구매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질 것으로 보이고, 가계부채 대책도 좀 이제 가계부채의 이런 부분도 연관되어서 결국 주택담보대출도 매우 까다롭게 옥죄어질 가능성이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새 아파트의 중도금 대출 비중도 적격대출이죠. 40% 이하로 축소가 되었는데 제가 볼 때는 2주택 이상은 30%까지 이렇게 더욱더 옥죄기 때문에 이제 돈을 빌려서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아서 집 사기는 사실상 어려워졌다. 그리고 복수 주택담보대출 기간이 이 만기가 지금은 30년 장기로 되어 있습니다만 이것도 15년 이내로 축소될 것으로 보여서 아무튼 새로운 대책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온다면 한마디로 돈줄을 조이게 되고, 이렇게 돈줄을 조이게 되면 주택 수요가 감소해서 집값은 계속 상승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지금 이제 원장님께서 이제 가계부채 대책 앞으로 예상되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부동산 전문가들이 봤을 때 정부가 꺼낼 수 있는 카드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네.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도 이제 주머니에서 여러 가지 카드를 이제 만지작 만지작 한다 뭐 이런 표현도 하셨는데 이 주거 안정을 위한 대책으로 정말 강력하다라고 생각되는 대책들이라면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네. 네, 가장 이제 주거복지 로드맵이 나올 것 같아요. 예, 문재인 정부는 이제 대선 공약에서도 나왔었고 실제로 여러 차례 이 신혼부부나 고령자, 그러니까 사회 취약계층을 비롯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주거복지 로드맵 정책을 발표하겠다라고 여러 번 발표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이 대책이 나올 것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보이는데요. 하나는 신혼부부 하나는 이제 다주택자, 임대주택 그 사업자를 등록을 유도하기 위한 정책이 나올 것 같아요. 정부에서는 내년 3월 말까지 다주택자가 이 주택을 처분했을 경우에는 양도세 중과에 대한 예외적인 혜택을 부여하겠다는 그런 정책을 이미 내놓은 바가 있고요. 두 번째는 임대주택 사업자로 등록할 경우에는 여러 가지 세제상의 혜택을 추가 인센티브를 부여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또한 신혼부부를 위한 대출 상품 이런 부분도 좀 강화될, 특히 신혼주택 희망타운이라고 그래서 이 주택을 약 7만 가구나 추가로 공급할 그럴 계획에 있고요. 또 공공임대주택 이런 비율도 앞으로 점차 늘릴 것으로 보여서 이런 정책이 나온다면 서민들의 주거복지뿐만 아니라 주택시장 안정에도 상당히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전망됩니다.